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해주부티비입니다. 오늘은 엔비디아, 블랙록, 미국 정부가 투자한 천 퍼센트 급등할 AI 소프트웨어 유망주 탑 파이브에 대해서 말씀을 계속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AI 소프트웨어 마켓의 규모가 이백 조에서 천오백 조까지 일곱 배 이상 성장한다. 그래서 우리는 AI 소프트웨어에서 열 배 올라갈 수 있는 유망 기업들 다섯 개에 대해서 오늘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기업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입니다. 현재 백팔십칠 달러 정도 되고 있고요. 지난 일주일 동안 십 퍼센트 또 올라갔고요. 시가총액이 사백 조 정도 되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 같은 경우는 AI 기업으로서 일 조 이상의 매출을 달성하는 기업들 중에 얼마 어, 가장 높은 편에 속하는 그런 기업이고요. 뭐 다른 기업들 같은 경우 뭐 제타 같은 기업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매출도 강한 만큼 다양한 분야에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특별히 의료 쪽에서도 성과를 내고 있고, 뭐 teletracking과 함께 AI 기반의 의료 시스템에 대해서도 이렇게 또 이번에 협조를 했고, 그 다음에 모기지 관련, 모기지 사기의 탐지에 관련해서도 AI 기반의 시스템 소프트웨어를 도입을 하게 되었다. 그래서 의료와 금융 쪽의 전반적인 부분에서 계속해서 AI 시스템을 도입을 하고 있다는 것이 이 기업의 가장 큰 강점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가장 주목할 만한 소식은 국방 쪽입니다. 미국 육군과 십사 조 규모의 계약을 체결을 함으로써 십 년 동안 십사 조의 매출이 발생을 할 수가 있게 되었다. 그래서 대형 계약을 미국 정부로부터 계속 따내고 있는 상황 가운데 일단은 매출이 굉장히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이 분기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육십팔 퍼센트 상승한 칠천삼백억의 매출을 기록하였다는 사실 주목할 만한 점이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기관의 수급들이 계속 몰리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고요. 어, 대표적으로 굉장히 많은 기관들이 투자를 하고 있고 블랙록과 어, 미국 정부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순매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연속된 순매수로 인해서 고점을 뚫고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가격이 많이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매수세가 유지가 된다는 것은 추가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을 남았다고 판단할 수가 있겠고, 어, 장기 투자 시 세 배에서 네 배까지도 볼 수 있는 AI 소프트웨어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기업은 Recursion Pharmaceutical이라는 기업입니다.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고 ticker는 알엑스알엑스고요. 현재 오 점 오 달러 정도 되고 있고 시가총액이 이 점 오 조 정도 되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지피티 기반의 이제 약물 계약의 개발에 관련해서 강점을 가진 기업인데요. 지금 지피티가 여러 가지 또 버전들이 계속해서 개선되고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개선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약물 개발에는 굉장히 많은 시간과 비용이 투입이 된다라는 것을 강조드릴 수가 있는데, RXRX 같은 경우는 컴퓨팅 파워를 통해서 그것을 극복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어의 법칙에 따르면 컴퓨팅 파워는 어, 더 강력해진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제약 개발에 있어서 그런 컴퓨팅 파워를 사용할 수 있는 알엑스알엑스는 미래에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기업이 될 것이다. 그래서 컴퓨팅 파워가 이제 데이터 validation과 모델을 관여를 직접 하게 됨으로써 이제 통합된 구조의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 수가 있겠다라는 거 강조드릴 수가 있겠고, 대표적인 이제 제약 개발 중인 상품으로는 어, 루마티스 고관절염 관련된 어, 상품들, 그리고 혈액 세포에 관련된 유방암에 관련된 제약 제품들을 만들고 있는데요. 일단 새로운 소식, 뭐 이상, 삼상을 통과했다라는 소식은 아직 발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관찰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강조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기반의 이제 유전자 분석, 에이아이 기반의 clinical design 이런 쪽으로 해서 이제 템퍼스 에이아이도 협력하고 있고 다양한 분야에서 다른 기업들과 협력하면서 지평을 늘려가고 있다라는 것을 강조드릴 수가 있겠고, 기관 수급이 나쁘지 않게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것도 주목할 만한 점이겠습니다. 아크 인베스트먼트와 블랙록과 엔비디아가 투자를 한 기업이다라는 거. 최근에 약간 수급이 좋게 들어왔다가 이제 순매도가 좀 나오면서 주식 가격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일단은 변동성을 좀 가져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장기적으로 이제 십 불대를 회복하러 갈 수 있는 어떤 또 반등의 기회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량의 매수가세가 계속 몇 번씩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어, 주식, 주식이 좀 가격을 어느 정도를 버텨주면서 장기적으로 갈 수가 있을 것이라 보고 있고, 열 배 이상의 투자 가치가 있는 어, 바이오, 에이아이 바이오 소프트웨어 기업이다라는 거 강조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기업은 이번 주에 핫했던 사운드하운드입니다. 주식이 이번 주에 사십 퍼센트 영상 올라간 다음에 굉장히 주식의 가격이 급등했고요. 시가총액 육조를 달성을 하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이 기업은 이제 음성 에이아이 관련해서 탁월함을 나타내는 기업으로서 현대와 기아, 피아트 같은 자동차 기업의 음성 인식 에이아이 관련해서 지원을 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엘지 같은 가전제품에도 음성 인식 에이아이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토와 이제 customer service를 분리를 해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기업도 독, 특화된, 특화된 챗 에이아이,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해서 강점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에 주목을 받을 수 있다 생각하고 있고요. 대규모 언어 모델, 챗지피티 같은 것들랑 이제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그리고 또 자기가 자체 개발한 에이아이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급격한 상승을 경험을 하고 있다. 그래서 기업 매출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발표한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백 퍼센트 정도 증가했고요. 이제 계속해서 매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 가이던스 예측이 삼백이십억이었는데 사백이십억 매출을 발표를 하면서 시장이 대 아주 놀라는 실적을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운드하운드 같은 경우는 이번 급등이 일어났었고, 기관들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블랙록과 모건스탠리, 뱅가드가 갖고 있는 기업인데요. 이 기업이 이번에 대량 매수세가 다 터져주게 되면서 이제 저번에 이제 고점을 뚫으러 갔었던 그 비슷한 수준의 어, 매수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하면 이제 이십이 달러, 뭐 이십오 달러까지 돌파를 할 수 있겠다라고 저는 단기적 관점으로 보고 있는데요. 일단 그런 단기적 트레이딩 관점 말고도 장기적으로 이제 투자할 수 있는 기업인가 봤을 때는 대규모 언어 모델 그리고 음성인식 에이아이 관련해서 시장의 규모가 열려 있고 좋다고 생각하고 열 배 이상 갈 수 있는 기업이라고 보기 때문에 음성인식 그리고 대규모 언어 모델 챗지피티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해서 주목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기업은 암바렐라입니다. 현재 칠십 달러 정도 되고 있고요. 시가총액 삼 조 정도 되고 있고 이번 주에 한 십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하고 있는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자동차 자율주행 관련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기업으로서 반도체에도 강점을 가진 기업이고요. 이나노 공정의 반도체 그리고 알고리즘, 이미지 프로세싱 관련해서 탁월함을 나타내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아이 네트워크에 관련한 씨브이플로우라는 어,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있는데 이 알고리즘이 로봇과 자동차 자율주행을 구동하는 데 사용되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다라는 거 강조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특별히 브이엘엠이라고 요즘 주목받고 있는 시각 기반 언어 모델에 이제 탁월함을 나타내는 기업입니다. 이 언어 모델 같은 경우는 로봇 쪽에 굉장히 사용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로봇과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해서 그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관련해서 탁월함을 나타내는 기업이다라는 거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관련 매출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 이번 매출이 한 삼천삼백억 정도가 이제 달성이 됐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주목할 만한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어, 미래에도 굉장히 탁월함을 나타낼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율주행도 지금 레벨 오 수준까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리비안과 파나소닉, 콘티넨셜, 닛산과 도요타 그리고 사마, 삼사라 같은 이런 그런 기업들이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인다라는 거 주목할 만한 점이겠습니다. 그래서 기관 수급도 굉장히 좋다라는 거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고, 뱅가드, 블랙록 그리고 여러 가지 기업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별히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이제 투자를 늘려주고 있기 때문에 기관에서도 이 기업에 대한 기술력을 인정하고 있는 가운데에서 이번에 이제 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죠. 그래서 조금 조금씩 매수세가 들어왔고 또 대량 매수도 저번에 한 번씩 들어왔으니까 이번에 이제 또 한번 주식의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팔십 달러까지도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 여력이 있고 장기적으로 열 배까지도 볼 수 있는 에이아이 자율주행 관련 어, 소프트웨어 기업이라는 거 강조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기업은 FIGMA라는 기업이죠. 이번에 상장되면서 삼백 퍼센트 상장되자마자 올라가면서 급등을 맞고 있는 주식인데요. 이제 또 급격하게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삼십 퍼센트 급락했고 시가총액이 한 삼십 조 정도 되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에이아이 디자인 이런 쪽 이제 주목을 받고 있고 지능형 도구 이런 거, 노션, 어, 협업, 협업하는 에이아이 디자인 이런 쪽에서 강점을 나타내는 기업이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스포티파이나 넷플릭스 같은 여러 가지 기업들이 이제 여기 기업에 대해서 이제 주목을 하고 있다. 유엑스 디자인 관련해서도 탁월함을 나타내는 기업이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이번에 이제 굉장히 주식 가격이 많이 조정을 받았지만 또 이제 반발 매수세가 나오면서 다시 올라가고 있으니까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상으로 엠, 엔비디아, 블랙록, 미국 정부가 투자한 천 퍼센트 급등할 AI 소프트웨어 유망주 탑 파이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기업들은 이제 앞으로 이제 AI 소프트 시장에서 계속해서 주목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이번에 시장이 굉장히 좋으면서 상승의 이제 추세에 좀 올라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제 어, 실적이 좋은 소프트웨어 위주 소프트웨어 기업들을 투자한다면 십 배 이상 수익을 충분히 거둘 수 있겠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시면은 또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해주부티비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